네, 안녕하세요. 태아보험의 모든 것의 보험설계사 박재권입니다. 오늘은 예비 어머님들께서 주목하시면 좋을 내용인데요. 혹시 태아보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보험 중에 하나일 텐데요. 그런 태아보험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태아보험이란 임신 중에 가입하는 상품으로 일반적인 태아보험은 대부분 보장성 보험을 말하는데요. 출산 시 발생할 수 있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아기의 선천 이상, 저체중으로 인한 인큐베이터 비용뿐 아니라 출생 후에도 질병, 상해 사고에 대한 보장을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태아보험과 어린이 보험은 동일한 상품이며 단지 태아일 경우 가입이 가능한 특약을 추가해서 출생 전 태아 상태에서 보험 가입이 가능한 상품을 실무적으로 태아보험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태아보험은요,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시점부터 가입이 가능하고요. 태아 특약의 경우 임신 이십이 주 이내에만 가입이 가능한 만큼 임신 이십이 주 이내에 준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태아보험의 구조는요, 실손보험과 태아보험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장성 어린이 보험은 자녀가 자라면서 성인이 되기 전까지 작고 큰 질병, 재해사고로 병원 출입이 잦은 시기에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과 상해로 인한 의료비, 자녀의 일상생활 중 발생하는 각종 배상 책임 등을 보장해주는 상품입니다. 최근 통계 자료에 의하면 성인 남성 여성의 평균 결혼 연령이 삼십이 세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결혼 연령이 점차 늦어짐과 동시에 산모의 평균 연령도 고령화되어 가고 있고요. 산모 나이가 많을수록 뱃속의 태아가 선천질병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에서는 각종 매연과 온난화 등의 환경적인 문제 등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신종질병의 발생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산모뿐 아니라 뱃속의 태아 역시 이런 수많은 위험 요소로부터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으며 산모와 아이에게 있어서 출생의 순간은 매우 위험한 시간입니다. 때문에 출생 시부터 바로 보장이 가능한 태아보험이 꼭 필요합니다. 선천적인 질병에 대한 보장은 태아 때 가입한 태아보험으로만 가능합니다. 보험의 특성상 치료받고 있거나 선천질병을 가진 자녀는 출산 이후 어린이 보험 가입이 어렵습니다. 또한 아이가 태어나서 작은 질병이라도 발병한다면 보험을 가입하시고 싶어도 완치일로부터 일정 기간 경과 후 서류 검토를 통해서 가입이 이루어지며 경우에 따라서 일부 질병 관련 보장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보통 태아보험은 임신 중에만 가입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보험회사별로 임신주에 따라 보험 가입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십이 주가 넘어가면 태아 특약 가입이 어려워집니다. 또한 출산 직후 자녀에게 문제가 발생해서 병력이 남게 되는 경우에는 추후에 보험 가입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태아보험을 가입하고자 한다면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출산 전에 꼭 가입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어떠한 특약을 넣어야 좋을까요? 신생아는 입원을 자주 하기 때문에 입원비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태아담보 특약, 저체중아 인큐베이터 비용과 선천 이상 수술 입원비 보장 특약은 기본적으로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태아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임신 후 이십이 주 이전에 가입을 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실손보험과 태아보험으로 나뉜다는 것, 그리고 출생 시부터 바로 보장이 가능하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다 궁금하신 내용들은요, 댓글에 질문을 해주시면 다음 시간에 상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태아보험의 모든 것이었습니다.